오늘은 가끔 구름 많은 하늘 드러나 있는 가운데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추석 연휴에 접어드는데요. 내일부터 연휴 기간 동안 곳곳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에 오후부터 비가 조금씩 내릴 텐데요. 양은 적지만 벼락이 동반되면서 다소 요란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중부지방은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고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모레까지 내륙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모레까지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이동하실 때 주의하셔야겠고요. 내일 기압고리의 영향으로 서울, 경기도, 강원 영서와 충청 북부에는 오후부터 저녁 사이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충청 남부와 전라도에는 오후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비의 양은 5에서 20mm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또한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모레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 만큼 이동하실 때는 우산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에는 중서부 지역에도, 개천절에는 충청도와 호남, 경북 지역에 비 예보가 있는데요. 귀경길 계획 잡으실 때는 계속해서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휴 기간 곳곳에 비 소식이 있지만 추석 당일에는 구름 사이로 멋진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부지방은 자정 무렵 차차 흐려지면서 보름달이 보기 어려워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